자, 우리 대장 비트코인이 사월달 일억 돌파 이후 육 개월 만에 일억을 다시 돌파하러 가고 있죠. 시월달 월봉을 윗꼬리 캔들이 아닌 아랫꼬리 캔들로 상승 마감해준다면 사월달 상승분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지배적인 상황인데요. 대장의 상승에 힘입어 우리 시바이누 코인도 어느 정도 상승하는 듯 보여지지만 대장과 차트를 비교해본다면 정말 턱없이 부족하다 못해 크게 본다면 상승이 없는 걸로 보여지죠. 하지만 이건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상황은 비슷한데요. 분명 사월달 불장만큼 비트코인은 상승했지만 알트코인들은 이렇다 할 상승이 안 나오는 이유? 오늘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상승 이유와 이렇게 상승하는 비트를 알트들이 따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우선 이티에프 개방 이후 유독 비트코인에만 초점을 둔 투자자들의 행보가 가장 큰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dominance만 보더라도 작년 초 저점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이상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신규 투자자들도 많이 진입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에서 전통 금융기관들과 고래들은 비트코인에만 초점을 맞춰서 매집하고 있는 추이이다 보니 유동성이 비트코인에만 집중되었다고 봐도 무방한 상태입니다. 즉 낙폭할 때 더 낙폭하고 상승할 때 덜 상승하는 그런 구조가 되어버린 거죠. 특히 여기에 있어서 알트코인들의 상승 매개체라고 볼 수 있는 이더리움에서 그렇다 할 움직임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꽤 많은 투자자들은 현재 이더리움 하락 베팅에 꾸준하게 밀고 가고 있다는 건데 그 수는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급격하게 증가하는 추이이며 이더리움을 천 개 이상을 보유한 대형 고래 주소수들 또한 큰 폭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고래들마저도 이더리움을 떠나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반면 일 년 이상 비트코인 고래들의 보유량은 약 육십칠만 개 이상으로 현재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기존 이더리움 수요 또한 비트코인으로 점유율이 대대적으로 이동하고 있다 보니 알트코인들은 낮은 유동성에서 서로 눈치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은 줄어들고 비트코인이 상승한다고 해도 비트코인에만 거래량이 몰리다 보니 알트코인의 상승이 나오지 않게 되고 있는 거죠. 최근 고트코인부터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라 볼 수 있는 무댕 가치, 시총이 비교적 낮은 밈코인들이 크게 주목받고 있고 유동성 공급이 시급한 상황에서 올해 밈코인 성장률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 소액 투자자들은 리스크가 크더라도 짧은 기간 비교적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스몰 캡 밈코인 섹터를 선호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트 수급이 들어오려고 하면 바이낸스 상장, 오케이엑스 선물 마켓 상장 등 여러 방면으로 움직여야 하지만 이렇게 밈코인 섹터에만 집중적으로 힘을 넣고 있다 보니 근본 있는 프로젝트의 유동성 저하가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에만 점유율을 가져다 주고 있고 우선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의 물량이 시장에 풀려야 하는 것이 시급한 상황이며, 조금 더 들여다보면 이더리움 엔유피엘 기준 이더리움 홀더들은 그렇게 큰 수익도 큰 손실도 보고 있지 않은 어중간한 스탠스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는 수요가 매우 부족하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고, 비트코인을 백 개 이상 보유한 집단은 지난 이 주간 지갑 주소수가 이백구십칠 개가량 증가했네요. 반면 백 개 미만은 이만 육백이십구 개나 감소되었는데 이 집단은 이더리움이 아닌 솔라나 혹은 밈코인 생태계 등등 분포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알트코인들이 상승하려면 아직은 기다려야 할 시기로 보이며 긍정적인 관점에서 접근해 보았을 때 최근 미결제 약정이 큰 폭으로 상승했지만 모든 선물 계약에서 거래된 거래량은 지난 삼월 강세장 대비 현저히 낮은 수준이죠. 그렇다는 건 하반기 강세 사이클이 시작된다는 전제해 우리는 중요한 임계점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며 점진적으로 탐욕적이고 대대적인 과열 구간에 진입하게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삼십 일간 비트코인으로 유입된 순자본은 이백십팔억 달러로 데이터상 지난 삼월 강세장만큼은 아니지만 칠 개월간 조정 끝에 바닥을 쳤던 유동성은 꽤나 유의미하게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것이고, 실현 시가총액 또한 신고점을 경신한 만큼 우리는 하락을 두려워하기보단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다가오는 상승장에 기회비용을 최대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미국 대선 또한 이제는 우리 코앞으로 일주일 채 남지 않은 상황인데, 역사적으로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는 시기는 급격한 시장 충격이 늘 존재했기에 공격적인 비중으로 투자하는 것은 현재는 매우 위험한 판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경우에 수를 열어두고 리스크에 초점을 맞춰서 트레이딩을 진행해야 할 시기이고, 지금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전망은 시장의 소규모 투자자들이 점진적으로 유입되고 있으나 느린 속도를 유지하고 있고 지난 사이클 대비해서 투자자들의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보통 이들의 보유량이 바닥을 찍고 지금처럼 증가하던 시기는 사이클 관점에서 상승장을 의미할 수는 있겠지만 금융기관들과 고래들은 비트코인 축적에만 중점을 두고 있고 지난 칠 개월간 맞이한 하락장으로 인해 이를 받쳐줄 만한 유동성이 현저히 부족한 상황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최근 일부 개미들은 중앙화 거래소 매매를 포기하고 파생상품 시장 혹은 덱스 거래소로 자금을 옮기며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초 스몰 캡, 즉 아까 말했던 소형 밈코인들을 공략해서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만드는 high risk high return 매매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유지되다 보니 코인베이스 프리미엄만 보더라도 프리미엄 지수는 연중 최저치를 기록하며 미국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대선을 앞두고 크게 둔화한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궁극적인 것은 시장 테마 영향으로 인한 매수세가 일시적으로 저하됐다고 볼 수 있고, 미국뿐 아니라 바이낸스를 참고해 보아도 지난 십 일간 매도세에 비해 매수세는 굉장히 저조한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에 돈이 없다기보단 대선과 이번 주 예정되어 있는 묵직한 지표 발표로 인해 보수적인 스탠스에서 시장을 접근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되네요. 그리고 이번 대선 이후 연말에 유심히 지켜볼 만한 이슈 하나가 발생했는데요. 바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십이월 십일 주주총회 안건에서 비트코인 투자를 적극 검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확률적으로 접근했을 때 매우 높은 확률로 마이크로소프트가 비트코인을 매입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고요. 몇 가지 근거로는 첫 번째, 성공적인 투자 사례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 그중 빼먹을 수 없는 기업은 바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기업 실적과 무관하게 비트코인을 채택했다는 이유로 주가 가치를 매우 큰 폭으로 끌어올렸으며 특히 지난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급격하게 상승했고 일 년간 약 오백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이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채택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십오 년 만에 주가는 최고치를 경신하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보유 중인 비트코인만으로도 이미 수조 원대 이상 수익을 거두고 있으며 이것만으로도 마이크로소프트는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명분이 되겠지만 이들은 이 분기 재무보고서에 의하면 칠백육십억 달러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회사채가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일 년간 비트코인 채택으로 주가를 다섯 배 이상 끌어올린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 비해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 일 년간 삼십 퍼센트밖에 주가를 상승시키지 못했습니다. 빅테크 호황기라 볼 수 있던 시기에 아무리 대형주더라도 삼십 퍼센트 상승은 매우 저조한 편에 속하며 이천사십 년 삼월 말 기준 마이크로소프트 총자산은 사천팔백사십억 달러 대부분이 미국 국채와 회사채인데 인플레이션율을 전혀 따라가고 있지 못합니다. 반면에 비트코인만 보더라도 지난 일 년간 약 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으며 이들의 현금성 보유자산 칠십육억 달러에 십 퍼센트인 칠십육억 달러 규모만 비트코인에 채택된다면 그 가치는 십조 오천억 원 규모로 대규모 투자가 집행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충분히 시장을 견인할 수 있는 묵직한 재료가 될 것이며 마이크로소프트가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것이 시간 문제인 이유는 일 대 주주는 뱅가드, 이 대 주주는 블랙록입니다. 이 대 주주인 블랙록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개방시키고 코인에 대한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들은 과거 구월 에이아이 인프라 센터를 구축하기 위해 사십조 원 대규모 펀드 파트너십을 맺은 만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서로에게 그리고 각자 먼 미래에 펀더멘탈과 저평가된 자산을 소유하기 위해서 이들의 비트코인 매입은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온다는 건 사실상 거대한 세력이 하나 더 생긴다는 건데요. 제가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런 음모론이나 코인에 대한 세력의 계획을 한다면 수익 보는 건 쉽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모든 정보를 학습하고 가지고 있는 챗지피티는 세력들이 소통하고 있는 음지의 사이트나 커뮤니티를 알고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챗지피티에게 질문하고 사이트를 탐방해 봤습니다. 그중 뭔가 있는 것 같은 사이트를 찾았고 제 나름대로 생각해서 사이트를 소개해 드렸었죠. 영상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이천이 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야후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그중 가장 특이한 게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어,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해서 이십사 년도까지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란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첫 번째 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한번 해보면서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에스엔에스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도지코인의 이십일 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칠십 원에서부터 팔백 원까지 약 천이백 퍼센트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음이죠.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시바이누도 이십일 년 시월 차트를 보면 영 점 영영팔 원부터 해서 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실제로 봉크코인은 이십삼 년도 약 팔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한번 같이 볼게요. 많은 시간이 흘렀다. 아마 이번 이십사 년이 마지막이 될 거야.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려고 하고 있다. 다음 계획은 다시 생각하다. 이게 이십사 년 팔월 십팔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현재 가격대는 팔십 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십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탐방했던 사이트에서 나온 종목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남겨주셨는데 관심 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목은 바로 빅타임이었습니다. 구독하시고 문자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렸었고, 이게 댓글 보니까 문자가 안 왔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던데 제가 이걸 핸드폰으로 한자 한자 눌러가며 보내드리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인터넷 문자 발송으로 한 번에 모아서 보내드렸었고요. 아마 안 오신 분들은 광고성 문자 스팸 처리되신 분이라 못 받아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핸드폰 번호로 보내드릴 테니 아마 스팸 처리되셨던 분들도 문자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빅타임 얼마나 올랐나 같이 보자면요. 팔십 원대부터 이백삼십 원대까지 약 이백 퍼센트 정도 올랐었고요. 업비트에서는 구월 초에 상장해서 이 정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받고 조금이라도 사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분명 팔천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예상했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밖에 안 올랐지 하실 거예요. 제가 왜 이 영상을 다시 찍었냐 하면 전에 보여드렸던 사이트에 새로운 글이 올라와서 이것도 같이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았어요. 전이랑 동일하게 들어가 보면 여기 새로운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같이 확인해 볼게요. 글은 구월 이십육일 날 작성되었고 마찬가지로 일본어로 되어 있고 해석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계획이 변경되었다. 시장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앞에서 언급한 코인을 교체할 것이다. 코인명은 땡땡 코인으로 수익률은 차후에 공지. 그리고 이 코인 가격을 확인해 보니까 현재 약 오십 원대로 확인되고요. 과거 오천 원까지 올랐었고 지금보다 거의 만 프로 이상 가격대죠. 이 코인이 여기 매물대인 천 원까지만 올라준다고 해도 약 이천 퍼센트 이상 수익 보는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십만 원 매수했을 땐 이백만 원, 백만 원 매수했을 땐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률입니다. 현재 바이낸스, 업비트, 빗썸, 오케이엑스 등 엄청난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코인이라 이번엔 백만 원 정도만 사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이천 퍼센트 수익만 본다면 이천만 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악플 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던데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이고요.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더욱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다시금 나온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이번엔 스팸 안 걸리게끔 보내드릴 테니 아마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실 거예요. 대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공일공 이육일팔 일일삼육 이 번호로 좋아요라고 남겨주시면 새로 올라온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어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좋아요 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블록체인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